왼손으로.
저, 저.
<laughs> 아, 어,
다리를 움직여서 미, 자, 셋, 오, 셋, 오, 나이스.
오, 하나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준비, 넷,
아, 또 욕심낸다.
다섯,
하나, 하나 성공.
여섯, 일곱. 자, 한 번만 더 쳐볼게요. 나이스. 자, 바꿔서 한번 해보실게요.
오, 잘하네. 생각보다.
자, 하나, 하나, 둘.
그러네, 나도 놀랬네. 공을 맞출 수 있다니. 여보, 제. 그렇지.
네. 오, 좋아요. 그래야지 공이랑 거리가 맞아요. 다시.
아, 잠깐 이렇게 하라 그랬지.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공을 왜 줘?
실은 테니스는 저렇게 공 주울 때 더 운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 어. 아!
아이, 몸을 더 틀어야지.
몸을 어떻게 더 틀어?
나이스. 맞으면서 왼쪽 어깨로.
아이, 폼을 안, 안 쓰잖아.
뭐래? 뒤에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그만.
한 번만 더.
어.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네.
네.
해보셨는데, 오늘 처음 해보셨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테니스?
어, 저는 너무 재밌게 했어요, 선생님.
아, 그래요?
저도.
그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스냅 배우고 했는데 정말 사실 기초 동작이잖아요.
네.
근데도 저는 이렇게 땀이 많이 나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원래 운동량이 정말 많은 운동이어서, 그리고 두 분이서 처음 하신 것 치고는 아까 기초랑 이런 거를 굉장히 잘 해주셨기 때문에 네 개까지 <laughs>
어. 네. 아니, 기초는 제가 좋았는데 이 사람은 웃겼는데.
오늘 네 개는 지셨어요.
<laughs> 그러게요. 네 개에서는 이 사람이 이기네요.
네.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진짜 덥다. 응? 응.
그 운동 진짜 많이 된다.
어.
어? 어우,
아, 이렇게 운동이 되면 다이어트도 될 거 아니야, 그치?
당연히 되지.
어.
땀을 흘리는데.
그러니까. 난 이 운동 너무 좋아, 테니스.
자기 갱년기에 땀도 흘리고 스트레스도 풀고, 어?
그러니까. 응. 응. 응.
살도 빼고, 거기에 한 가지 더.
어, 너무 좋아. 뭐?
자, 제가 준비한 게 또 있습니다.
뭐? 돈? 뭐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와이티원이라고 유산균인데 갱년기에 좋은 유산균이래.
어. 그래?
응.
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먹어주고 운동도 하고 건강한 음식 먹고, 어?
응.
좋은 생각만 하고 그러면 낫는 거야.